안녕하세요. 위장이 강해지는 한의원 위강한의원 홍욱기 원장입니다. 저번 시간에 담적으로 인한 여러 가지 증상에 대해 설명드렸는데요. 질병이 있으면 초기 단계가 있고 악화되면 중기, 말기 이렇게 병이 진행이 되잖아요. 담적병도 마찬가지예요. 오늘은 담적병의 삼 단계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먼저 담적 일 단계입니다. 담적 일 단계는 위장의 움직임이 약해지고 무력해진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폭식, 과식, 야식 등 잘못된 식습관이나 만병의 근원, 스트레스, 또 진통소염제, 수면제 같은 이런 약제들이 위장 운동성을 떨어뜨리게 돼요. 위장의 움직임이 약해지면 음식이 잘 내려가지 못하고 위장 안에 오래 머물게 되겠죠. 그러면 위장 안에 가스가 빵빵하게 부풀게 되어서 속이 더부룩하고 항상 체기가 있고 꺽꺽 트림을 자주 하는 이런 증상들이 생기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담적 일 단계에 해당하는 증상들이에요. 담적 일 단계에서는 위내시경 검사를 받아도 특별한 이상은 없고 가벼운 위염이나 신경성 소화불량 또는 기능성 소화불량으로 진단받게 돼요. 위장이 무력한 단계가 잘 낫지 않고 악화되면 심장에 영향을 주게 되고 자율신경과 관련된 증상이 생기게 되는데, 이 상태가 담적 이 단계예요. 소화기관이 있는 복부와 심장과 폐가 있는 흉부 사이에는 횡격막이 있어서 복부와 흉부 두 공간으로 나눠져요. 이 횡격막이 하는 가장 중요한 역할이 호흡, 숨을 쉬게 하는 거예요. 횡격막이 아래로 내려오면 숨이 쑥 들어오면서 들숨이 되고, 횡격막이 위로 올라오면 숨이 훅 나가는 날숨이 돼요. 그런데 아래쪽 공간인 복부에 가스가 과도하게 차게 되면 위쪽 흉부를 압박하게 되고 횡격막이 충분히 내려오지 못해서 가슴이 답답하고 호흡이 편안하지 않게 돼요. 그러면 심장도 압박이 돼요. 자꾸 나도 모르게 가슴이 두근거리게 되고 심리적으로는 불안하게 돼요. 이게 갑자기 더 심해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 숨이 꽉 막히고 죽을 것 같은 공포감이 와서 응급실로 실려가게 돼요. 이럴 때 응급실에서 검사를 해도 특별한 이상이 없는 경우 과호흡 증후군이나 공황장애라는 진단을 받을 수 있어요. 이렇게 위장을 비롯한 소화기관은 심장에 영향을 주게 되는데, 심장과 위장은 자율신경으로 연결이 되어 있어서 위장이 오랫동안 좋지 않게 되면 우울증, 불안증, 불면증 등 자율신경 증상을 일으키게 되고, 이러한 상태가 담적 이 단계입니다. 담적 일 단계와 이 단계는 기능이 떨어진 것이지 신체 조직에 이상이 생긴 것은 아니에요. 그래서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해도 특별히 이상 소견이 나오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더 악화되면 조직에 염증이 생기게 되고, 이 염증이 더 진행되면 암으로까지 발전할 수 있어요. 이런 상태가 바로 담적 삼 단계에 해당합니다. 담적 삼 단계에서는 심한 속쓰림이나 통증이 생기고 출혈까지 될 수 있어요. 위궤양이나 십이지장 궤양, 궤양성 대장염, 크론병 등이 담적 삼 단계에 해당합니다. 오늘은 담적의 삼 단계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담적의 삼 단계, 이 이론은 제가 담적 환자, 위장병 환자들을 많이 진료하고 연구하면서 체계화시킨 거예요. 담적 환자들은 증상이 다양하고 복잡한데 이렇게 담적을 단계별로 분류하고 적용하니까 환자분들이 자신의 상태를 쉽게 이해하게 되었고 치료율 또한 많이 높아지게 되었어요. 여러분도 자신이 어느 단계에 해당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